와, 브롤스타즈다!
자, 안녕하십니까. 양쿠하는 남자입니다. 아니, 브롤하는 남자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브롤스타즈에 이번에 새로 추가된 신캐 도롱꼬 얼리 액세스를 샀는데 얼리 액세스가 1일 1일 27시간 남았어요. 최대한 빨리 뽕 떨어지기 전에 리뷰를 조져야 돼. 오늘 또롱꼬 한번 리뷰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과연 진짜 생긴 대로 버러지일지 아니면 쓸만한 아주 영재, 천재적인 어린이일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맵은, 오늘 맵이 어떠냐면 이 그지 같은 악마 모드에서는 못 써먹어요. 쓸만한 게 불알발. 네, 일단은 불알볼이 가장 무난해 보이니까 불알볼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오늘 목표는 750점까지 찍어보고 얼마나 좋은지 한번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판 포코보니 보보니 포코는 그냥 썰어버릴 수 있어요. 우리 또롱꼬가 이렇게 평타를 쓰면 땅바닥에 똥을 싸죠. 이게 똥쟁이들의 특징이야. 이렇게 무슨 지가 베리도 아니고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무진장 싸제낍니다. 땅바닥에 똥을 미리미리 깔아놓으면 이동속도가 빨라지고 공격력이 세지기 때문에 이렇게 벽 끼고, 예, 벽관통이 됐기 때문에 제키처럼 야야야야 얘들아, 일단 잡아주시고, 아우 뒤진다. 아, 괜찮아요. 원래 팀원은 이런 게 브랄스타저의 묘입니다. 얘 녹여! 이 궁극기가 이게 굉장히 재밌다. 오케이. 딜도 무진장 세요. 끝사거리에서 피해 기억까지 터지면 4000쯤 박히더라고요. 미쳤죠. 우리 팀원이 폐급이어도 이겨야 합니다. 이겨야 한다. 들어가지겠다. 야호! 아, 아빠 이번에 근접이 있죠. 이러면 좀 말이 달라질 겁니다. 안달이 났구나. 모기스. 벽 뒤에서 넣을 거야. Good. 가라! 나이스.
오케이.
거기다 골! 나이스. 아, 저런 찰리, 구리포 이런 애들한테 굉장히 약합니다. 이게 탱커 카운터한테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그거 좀 유의해서.
좋아요. 언더독 나이스. 뽀꼬 엠즈불 그냥 녹여버리지. 점심밥이다. 아, 들어갔다.
오호이! 네, 아이비디!
안녕하세요, 미니에요. 위험한데? 미친 그리프. 얘 뭐 없잖아. 오케이, good. 스타 플레이어는 바로 나. 아, 코델리우스. 코델리우스도 조금 빡세요. 카제는 조밥인데 코델리우스는 조금 빡셀 수 있다. 오케이, 이렇게 잡아주고 내게 패스를 줘. 내게 패스를 줘. 나이스. 괜찮아? 아이고, 우리 악마 여왕님 하는 게 뭐야? 니가 감히. 위기 상황. 아, 이게 안 되네. 아이, 맨디 뭐해! 아, 진짜. 아이씨, 맨디 뭐해! 뭘 같이 하자, 이씨. 아, 까비. 오, 똥 쌌다! 똥 쌌다! 네. 아니, 우리 프랭크. 아, 우리 프랭크 오토 에임을 써! 근데, 안 돼! 프랭크가 버러지인 걸까? 아니면 팀원이 버러지인 걸까? 아니, 우리 게임 던졌구나. 젠장, 칙쇼. 아니, 우리 페이퍼! 아, 우리 페이퍼 어떡하면 좋아. 아우. 야! 사실 이거 전에 녹화를 한번 했었거든요. 소리가 너무 망가져가지고 다시 녹화하고 있는데 그때는 한 10연승 넘게 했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팀원 질이 왜 이렇게 구려졌지? 이 정도 아니었잖아. 얘들아, 분발해라. 너희 애가 브롤스타즈의 희망이야.
어메이징! 어그로 많이 끌었다. 얘들아 뭐하니 밑에서? 모기수야! 뭐하는 거야 지금? 땅바닥 밑에서 녹여! 아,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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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 위험, 시대바이! 무빙, 아! 와카, 살아남아라. 이키테, 이키로! 숨쉬어, 숨! 따이빨, 딸밥, 딱깔! 존망게임 진짜. 야, 이 바보들아. 오, 오, 모기수! 모기수가 해냈다! 지금이 기회야! 모기수가 만든 기회! 이제부터 시작이다. 보였다, 빈트베실. 죽어! 죽어! 보였다, 빈트베실! 모기수! 골러! 와, 미친 게임. 와, 잘했다, 이 정도면. 아우, 불알발 틱은 뭐야, 씨. 후세의 똥을 전해. 죽여. 죽여. 오케이, 오케이, 힙합 재민이 잡았어. 골까지 이어지는, 포기하지 않으면 미래도 있어. 미래, 미래. 버러지가 아무리 많아도 그치, 불알발틱 희망은 있다. 와우. 왜 이렇게 드라마틱하냐 게임이. 앵기 제오맹스 앵기는 좀 빡센데. 퍼차지 연속. 야, 나까지 구른다. 구른다. 골 빡짝 깔려. 이 멍청아. 와우, 레전드 게임. 오늘 한번 버러지통 리뷰를 한번 싹싹 조져봤는데, 경쟁전에서 부쉬랑 벽이 좀 있다? 그러면 카운터 픽으로 나올 수도 있겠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좋은 거라도 줘. 오! 오, 마스카! 설마 호돈이? 정말로? 야! 쉣.